한국엔 정말 왜 온 거야?
윤회부에 내 이름이 없어졌다.
그 말은
그래, 미노타우로스의 대가 끊겼다. 이대로는 나는 윤회하지 못해. 대를 이을 후손을 만들어야 한다.
몇 년이나 남은 거냐?
오 년에서 칠 년? 나는 대미치고도 수명이 짧아서 서른을 넘겨본 적이 없다.
그러면 혹시 우리 학교에 올래?
음. 설마 내가 생각하는 이유 때문에 여기 온 건 아니겠지?
윤회가 끊길 위기다.
또? 전에 그게 고작 이백 년 전이었던가? 아니, 삼백 년?
수명이 삼십 년이 안 되는 나한테는 아주 오래전 일이지.
여기는 동방예의지국이야.
이십일 세기에 무슨. 나한테 이건 생존의 문제다.
인간이 동물과 다른 건 생존을 하면서도 지킬 건 지킨다는 것이지.
그렇게 수행만 하면서 살면 뭐 그리 좋은가.
불나방.
할머니.
무슨 일이야, 니르티? 전생의 친구를 오랜만에 만났다고 회포를 푼다며. 둘이 잠깐 이야기하게 해달라더니 왜 이리 심하게 싸워? 너 이런 캐릭터 아니잖아.
그대는 저 녀석이 윤회가 끊길 위기라면서 중앙아시아 지부 내에서 벌였던 사단을 모르지?
모든 생명은 종족 번식의 본능이 있는 것이 아닌가? 왜 그게 비난받을 일인지 모르겠군. 그리고 나도 옛날 일은 후회하고 있다. 그 후로는 직장 내 연애는 하지 않아. 퇴마사는 관심 없어.
이 남봉꾼 같은 퇴마사의 수치가.
잠깐, 잠깐. 둘 다 스톱. 니르티, 뭘 걱정하는지는 알겠는데 하토르한테도 약속을 받아뒀어. 아슈람 내에서는 일 벌이지 않는 걸로.
그것도 약속이라고.
라가라자, 도대체 자네는 무슨 생각인 건가?
미트라가 수련이 벽에 막혔어. 더 늘지 않아. 인간과 악마는 쓰는 수법이 많이 다른 것 같아. 내가 가르치기엔 한계가 있다. 악마는 악마가 가르쳐야 제대로 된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것 같아. 그나마도 내가 거기에만 신경 쓸 수가 없어. 요새 학교 일이 바빠져서 일손이 모자라. 하토르가 나보다는 근력과 체술이 훨씬 강하니 하토르한테 부탁해서 일단 체력 훈련부터 시키려고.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길 생각인가?
악마도 관심 없어. 인간이든 악마든 순애는 나한텐 사치다. 수명이 짧으면 서로한테 상처가 될 뿐이야.
너도 그런 말을 할 줄 아는가?
그리고 악마와의 관계에선 회임 확률이 턱없이 낮으니까.
하,